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슬픔을 부정하지 않는다. 그러나 슬픔 속에서도 하나님의 진리를 더 명백한 현실로 받아들이는 것이다. 믿음은 고통을 부정하지 않는다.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진리를 더 명백한 사실로 받아들인다. 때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뭐 내 안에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함께 하시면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이 진리의 말씀을 내가 마음에 받아들이면서 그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마음이 어떤 불신앙적인 이런 압박에서 오는 무거운 마음, 눌림 이런 것보다도 더 앞서게 하는 요 마음이 바로 믿음인 것이다. 그리고 하나님은 이 믿음을 귀히 여기시는 거예요. 그러면 현실적으로 주어진 이 고통이나 혹은 슬픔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는가? 이건 이제 하나님 앞에 토설하는 거지. 있는 그대로 다 털어놓는 거예요. 그래서 고통이나 슬픔을 믿음으로 껴안는 거예요, 여러분. 고통이나 슬픔 자체가 없는, 없는 게 아니고 그런 인생은 없어요. 고통이나 슬픔 자체를 그냥 믿음으로 그냥 껴안고 주님 뜻 혹은 말씀의 길대로 가는 것입니다. 이게 바로 새 사람의 기도다.